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일어난 지 1시간 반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진짜 좀 상당히 많이 부어있는데 가라앉을 기미가 안 보여서 그냥 바로 <laughs> 영상을 켰고요. 그럼 바로 메이크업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스킨케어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지금 양치랑 세수만 하고 얼굴에 진짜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라 좀 얼굴이 많이 건조한데 요 믹순의 패드 케이스거든요. 안에 솜도 같이 들어있고 케이스 안에 이제 토너를 부어서 이제 스킨팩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나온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제가 최근에 계속 잘 사용하고 있었던 라네즈의 피토알렉신 토너를 부어서 여기다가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목소리가 좀 많이 잠겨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먼저 올려서 스킨팩을 먼저 해두도록 할게요. 이게 솜이 되게 폭신폭신한 그런 2분의 1 솜 재질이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되어 있으니까 볼 부분에 스킨팩 하기도 너무 좋고 원래는 아침에 보다는 밤에 이렇게 많이 하는데 아침에 주로 시간 있을 때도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피부 진정을 많이 시켜주고 있어요. 지금은 좀 피부도 많이 건조하고 좀 수분을 머금어줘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스킨팩으로 피부를 진정시켜줄게요. 제가 오늘 이렇게 겟레디 윗미를 준비하는 이유는 거창한 이유는 아니지만 오늘 제가 백신 1차를 맞으러 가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0차였다가 지금까지는 제가 0차였거든요. 또 저희가 재택이 이제 완전히 끝나서 계속 출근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또 위험 요소도 많이 높아지고 해서 이번에 맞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맞으려고 하는데 맞고 나면 아프다는 얘기도 <laughs> 많고 힘이 없다는 얘기도 많아서 오늘 맞으러 가기 전에 약간 생기 있게 영상을 찍고 맞으러 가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고, 이게 솜이 굉장히 부드럽고 자극이 없어서 이렇게 원래는 스킨팩 용도로 보관을 해놓으면서 하나씩 꺼내가지고 아침에 급할 때 닥토 형식으로 이렇게 닦아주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편리성을 위해서 이 제품이 믹순 제품들이 너무 좋은 것 같고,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요 솜을 또 다 쓰면 어차피 리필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솜의 개수가 그렇게 엄청 많은 것 같지는 않고 벌써 이만큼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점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되게 여행이나 어디를 가야 될 때 토너까지 들고 가기 너무 귀찮을 때 이렇게 통에 담아가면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토너로 마무리를 했으면 오늘은 이제 크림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이 제품이 에딧비의 오가닉 쑥 크림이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기초 제품에서 쑥을 사용해본 적이 이번이 처음이에요. 제가 쑥 성분이 잘 맞는지도 모르고 처음 접하는 성분이어서 되게 뭔가 걱정을 하면서 테스트를 했거든요. 근데 테스트를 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 제품 자체가 유기농 크림이어서 되게 뭔가 자극이 없고 피부에 진정이 싹 되는 느낌? 그런 크림이어서 제가 테스트를 하고 나서 아, 이 제품 내가 소개해도 되겠다. 저처럼 민감한 피부분들에게 이 제품은 추천을 해드려도 너무 괜찮은 제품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얀 크림인데 제형 자체가 엄청 묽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되직하지도 않고 그 중간에 제형이고, 그래서 피부에 이렇게 꼭 아침에 한 요 정도로 펴서 발라주고 있고, 이렇게 부드럽게 롤링이 되면서 되게 흡수도 잘 돼요. 근데 처음에 이렇게 발랐을 때 이게 흡수가 되는 건가 싶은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사이에 흡수가 잘 돼요. 되게 쏙 흡수가 되어서 어? 이거 뭐지? 약간 요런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크림이 되게 보습력도 좋고 이렇게 진정에 좋은 크림이에요. 그래서 아침에는 되게 이것저것 많이 바르기 시간이 부족할 때도 있고 좀 간편하게 보습이 탁 되는 크림을 바르고 나가고 싶을 때가 있어서 요즘에 에센스 단계를 아침에는 빼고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주고 나가고 있거든요. 흡수가 다 돼서 피부가 진짜 엄청 편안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거든요. 이 제품이 진짜 좋은 이유는 국내 최초 유기농 인증 쑥을 사용한 크림이어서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다라는 테스트도 완료한 크림이거든요. 그래서 인증 쑥 성분이 무려 64%나 들어있는 크림이에요. 근데 이렇게 많이 들어있으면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도 뭔가 크림을 발랐을 때 피부가 순하다고 느끼는 크림이 몇 가지 없거든요. 근데 이 크림도 처음에 딱 첫날 테스트하자마자 뭐지? 되게 뭔가 피부가 쑥쑥 받아들이는 느낌을 받는 그런 크림이었거든요. 그리고 뭔가 울긋불긋하거나 피부가 따가웠을 때 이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줬을 때 피부가 싹 진정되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은 크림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피부가 약해졌을 때는 장벽이 무너진 상태고 피부도 산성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럴 때는 이런 약산성 크림을 사용을 하는 게 정말 좋고, 그래서 피부가 좀 쉼이 필요할 때, 휴식이 필요할 때 요 쑥크림을 사용을 해주시면 피부가 싹 진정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 브랜드를 가지고 온 큰 이유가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이 에딧비라는 브랜드가 비건 스킨케어 브랜드예요. 그래서 비건 인증을 받은 브랜드이고, 그래서 패키지랑 이런 용기들이 일상생활에서 재사용이 가능한 유리 용기를 사용을 했고, 또한 분리배출을 할 수 있게끔 이런 택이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에코탭 라벨이라고 하더라고요. 다 썼을 경우에 이렇게 벗겨내서 이 종이와 이 유리 용기를 따로 배출을 해서 정말 분리배출에도 편하게 만들어 놓은 브랜드여서 일상생활에서 분리수거나 정말 환경을 위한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브랜드여서 여러분들도 사용을 할 때 피부도 편하고 환경도 편하고 내 일상도 정말 편해지는 그런 브랜드고 그런 크림인 것 같아서 제가 들고 와봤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메이크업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하고 싶어서 이 핏미듀이 스무드 파운데이션을 오랜만에 들고 나왔는데 오늘은 브러쉬가 아니라 스펀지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스펀지는 이 필리밀리 젤리킹 스펀지 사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요거를 물에 적셔와야 돼서 물에 불려서 오겠습니다. 이 핏미 파운데이션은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고 너무 좋아서 구매를 했던 파운데이션이거든요. 그래서 한창 이 파운데이션을 되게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최근에 제가 쿠션 제품들을 많이 쓰면서 이런 파운데이션 제품들을 안 쓴 지가 꽤 오래됐어요. 근데 오늘은 뭔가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하고 싶은 날이어서 가지고 왔는데 뭔가 오랜만에 파운데이션으로 화장을 하려니까 살짝 어색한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제 피부톤이랑 정말 잘 맞는? 엄청 밝지도 않고 엄청 어둡지도 않고 딱 제 피부톤에서 보일 수 있는 그런 컬러여가지고 제가 굉장히 자주 애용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먹이 스펀지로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스펀지로 펴바르는 느낌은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이 스펀지가 되게 단단해서 그런지 피부에 탁탁탁탁탁 밀착력 있게끔 커버가 되어서 쿠션을 사용했을 때랑은 또 다른 느낌. 오늘은 어차피 엄청 중요한 약속도 아니고 백신 <laughs> 맞으러 가는 겟레디입니다. 그래서 엄청 피부를 짱짱하게 커버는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펀지로 얇게 얇게 커버만 해줄게요. 처음에 좀 얇게 올렸더니 커버력이 부족한 것 같아서 커버력을 포기를 하려고 했는데 막상 또 완전 커버가 안 된 걸 보니까 커버를 하고 싶어집니다. 커버가 엄청 짱짱하게 되는 파운데이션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겹겹이 커버를 해주면 커버력이 쌓여서 이 정도만 커버를 해줘도 될 것 같아요. 피부 표현이 되게 뭔가 얇고 예쁘게 됐죠. 이 반대편으로 눌러서 마무리만 해줄게요.
오늘은 파우더를 전체적으로 그냥 하지 않으려고 해서 그 전에 볼터치를 먼저 깔아주도록 할게요. 소유님이 예전에 네이처 리퍼블릭이랑 콜라보를 해서 만드신 볼터치 제품인데 섀도우로도 사용을 할 수 있고 볼터치도 사용할 수 있고 립도 사용할 수 있고 세 가지 기능을 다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여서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맨날 파우더를 바르니까 요거를 사용하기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크림 제형이라서. 그래서 오늘은 파우더를 안 하는 만큼 크림 제형으로 한번 볼터치를 해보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사용했던 컬러, 이 컬러 사용을 해줄게요. 이 제품은 컬러들이 되게 맑게 잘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볼터치를 할 때 되게 뭔가 내 피부에서 그냥 싹 올라오는 그런 볼터치 느낌으로 올라와서 제가 이 볼터치 크림을 되게 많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가로로 오늘은 찍어서 이렇게 올려줄게요. 뭔가 되게 과하지 않고 진짜 제 얼굴에서 살짝 발그레한 느낌이 올라온 느낌이죠. 뭔가 빡 볼터치라기보다는 이렇게 살짝 올라온 볼터치 느낌? 평소에 코로나 때 마스크를 계속 쓰다 보니까 볼터치를 좀 많이 생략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또 이렇게 가끔씩 볼터치를 하면 뭔가 생기 있어 보이고 색다른 메이크업 느낌이 나서 가끔씩 이렇게 끌릴 때마다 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 정도로만 볼터치 마무리를 해주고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파우더는 눈가나 이렇게 섀도우하는 곳, 그다음에 쉐딩하는 쪽에만 오늘은 해줄 거라서 눈썹이랑 섀도우 올라갈 부분. 여기 코 쉐딩을 할 때 파우더가 안 되어 있으면 굉장히 밀리거나 뭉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안 하더라도 이런 부분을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턱 쉐딩도 오늘 눈 밑 애교살도 한번 그려볼 거라서 이 눈 밑에도 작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유분기를 없애주세요. 근데 볼수록 볼터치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굉장히 지금 볼터치만으로도 만족스러워지고 있어요. 에뛰드 그림자 쉐딩으로 사용을 해서 그 음영을 잡아줄게요. 눈썹 앞머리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슬슬 내려와 줄게요. 여기 하나만 생겨도 코가 생기거든요. 큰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면적을 좀 줄여줍니다. 이걸 줄인다고 해서 제 얼굴이 다 소멸되는 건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대비감을 주기 위해서 턱도 이 컬러들이 되게 은은한 파스텔 톤 느낌의 컬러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볼터치도 그렇고 눈화장도 그렇고 뭔가 맑게 맑게 올리고 싶어서 이 팔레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코랄 컬러를 사용해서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게요. 제가 벌써 친구들이 결혼을 다 하고 완전 다는 아니지만 많이들 하고 거의 저 포함해서 3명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친구들이 그 중에서 한 8명 정도인가? 결혼을 거의 다 했기 때문에 벌써 조카들이 있단 말이에요. 진짜 너무 애기들이 너무 귀엽고 너무 예쁘고 진짜 맨날 맨날 보고 싶고 막 그럴 정도로 제가 막 영상통화도 걸고 하거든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어떻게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예쁘거든요. 또 말로만 이렇게 하면은 아 그냥 애기니까 예쁘겠지 하는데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즘에 스토리에 많이 올리는 친구 애기가 있어요. 너무 귀여워서 나만 볼 수 없어. 일단 최근에 여기 보이시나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아, 우리 하준이 너무 귀엽고 어제 영상통화를 했는데 요즘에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막 그냥 혼자서 박수를 알아듣고 치거든요. 그래서 어제 영상통화를 하면서 이렇게 너무 귀엽죠? 이렇게 박수를 알아들어서 혼자서 박수를 막 치더라고요. 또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제가 조카 자랑은 처음 해봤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하나 말하자면 여기 하준이 유튜브가 있어요. 여기 가면은 하준이 일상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요즘 조카들한테 빠져가지고 좀 힐링을 얻고 있습니다. 주변에 이런 얘기를 하면 되게 빨리 결혼을 했다고 하거든요. 친구들이 왜 이렇게 빨리 결혼을 했어요? 약간 이런 진짜 빨리 갔다. 내 주변에는 간 친구들이 많이 없는데 진짜 많이 갔다 이러는데 저도 모르겠어요. 뭐 남자친구들이랑 지금의 남편들이랑 굉장히 오래 만나기도 했었고 그래서 한 명이 스타트를 끊으니까 나이대별로 쭉쭉쭉쭉쭉 가더라고요. 그래서 1년에 3명이 결혼한 날도 있었거든요. 그거에 맞춰서 이제 다들 하나둘씩 이렇게 가면서 그래서 점점 점점 이제 결혼을 안 하는 친구들이 줄어가는 추세예요. 그래서 이렇게 맑게 눈화장을 베이스를 깔아주고 요 친구로 음영감을 줄게요. 오늘은 섀도우를 그렇게 많이 쌓을 예정은 아니어서 이 팔레트가 되게 음영감이 엄청 빡 들어가고 그런 팔레트가 아니라 이렇게 뭔가 맑게 메이크업을 하고 싶을 때 딱 좋은 팔레트거든요. 그래서 여기 쌍꺼풀 라인 쪽도 좀 더 연장시켜주고 제가 약간 꼬막눈처럼 이렇게 끝나버리는 눈이어서 쌍꺼풀 라인보다 눈이 더 빨리 끝나거든요. 그래서 섀도우를 여기를 조금 더 연장을 해줘야 답답하지 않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눈 라인이 쌍꺼풀 라인보다 빨리 끝나시는 분들은 이렇게 뒤쪽으로 좀 더 많이 섀도우를 빼주세요. 이렇게 뒤에 연장을 시켜주고 여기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뒤트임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되게 빠진 게 있어요. 애교살 가끔 하고 있는데 애교살 하면 제가 뭉치고 날아가고 막 난리가 나요. 그래서 펜슬 타입도 해봤고 많이 해봤는데 지금까지는 이 제품이 굉장히 제 애교살을 만들어주는데 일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색깔 살짝만 딱 섞어서 이렇게 있을 때는 없어 보이는데 웃거나 이렇게 말할 때는 이렇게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 잡힌 라인으로 밑에 살짝 이렇게 해주면 딱 생겼죠, 그림자가. 그럼 제가 원래 있지만 이렇게 했을 땐 보이지만 이렇게 했을 땐 안 보이던 애교살이 딱 라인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 이렇게 심하지 않게 과하지 않게 저는 하고 있거든요. 제가 다크서클이 있는 편이라서 너무 과하게 하면 나중에 팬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자연스럽게만 남겨주고 요 로아르 애교살 브러쉬 전용으로 요 흰 색깔 요 컬러를 이렇게 콕콕콕 여기 안을 채워줍니다. 밑으로 세우면은 요 밑으로 다 번지니까 요렇게 딱 요렇게 세워서 그려주세요. 하면은 뭔가 자연스럽게 살이 차올랐죠. 제가 지금까지 요런 애교살 메이커를 만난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요 로아르 이 제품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애교살 똥손도 할 수 있어요. 저도 어떻게 보면 애교살이 똥손이었거든요. 요거는 너무 그냥 쓱쓱 싹싹 하면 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애교살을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이 눈썹을 그리기에도 너무 좋아서 이 제품으로 오늘 눈썹을 그려볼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선 브러쉬로 채워줄게요. 점점 백신 맞는 시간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걸 갑자기 <laughs> 뜬금없이 생각이 났어요. 근데 진짜 걱정이 되네요. 뭔가 지금은 엄청 긴장되진 않은데 막상 맞으러 딱 그 앞에 가면 너무 긴장될 것 같아요. 눈썹은 엄청 뭔가 만들지 않고 그냥 빈 부분만 채워주는 정도로 마무리를 했고 브로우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색깔을 채워줄게요. 이렇게 채워주고 아이라인으로 점막을 채우고 꼬리를 살짝만 빼줄게요. 이 정도로만 해주고 아니 로아르 애교살 메이커가 많이 등장을 하는데 이걸로 아이라인을 좀 풀어줄게요. 여기를 살살살 그래야 뭔가 부드럽고 더 또렷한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아이라인을 섀도우로 풀어주는 작업이 은근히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나는 아이라인을 했는데 뭔가 너무 어색하고 둥 떠 보인다 하시면 이렇게 섀도우를 활용을 해서 아이라인을 꼭 풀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언더를 조금만 더 진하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눈화장 마무리를 하고 마스카라는 브라운 마스카라 사용을 할게요. 저는 여기 쌍꺼풀이 조금 두꺼운 편이어서 마스카라를 안 하면 되게 맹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마스카라는 필수예요. 생각보다 속눈썹이 숱이 없어가지고 <laughs> 너무 슬퍼요. 진짜 제가 제일 갖고 싶은 거는 코랑 속눈썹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맑게 끝냈고 이제 립만 남았는데 이 색상은 되게 뭔가 따뜻한 코랄? 핑크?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오늘 전체적인 색감이 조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지고 왔는데 립스틱이 되게 부드럽고 뭔가 뻑뻑한 느낌의 립스틱이 아니어서 이렇게 스무스하게 발려요, 진짜로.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메이크업은 뭔가 맑게 하면서 입술을 벨벳 느낌으로 마무리를 해봤고 머리랑 마무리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저는 얼른 백신을 맞고 다음에 그 후기를 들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